불편한 게 있다면 재활을 더해서라도 끝까지 책임지려는 모습을 다 합니다. 최고의 병원이 되고 싶고 최고의 박의현이 되고 싶어요. 저희 병원에서 만 십 년 동안 거의 이제 양발까지 포함하면 충분히 오만 회 이상의 수술들, 오십만 명 이상의 환자들이 방문을 했고, 제 수술 환자 군의 데이터를 이제 해보면 음, 서울권 환자들이 이십 퍼센트 넘지 않아요. 뭐 제주도, 제가 또 특히 교포 환자들이 많아요. 뭐 미국에 계신 분, 캐나다, 네, 남아공, 뭐 아프리카, 뭐 싱가폴, 유럽, 뭐 이탈리아 해서 정말 많은 저희 교민들이 저희한테 수술을 받고 그리고 많이 소개를 해주셨죠. 족부 환자에게 좋은, 더 나은 환경과 특화된 서비스, 외래 방문을 최소화하고 환자들한테 필요하면 제가 통화하는 경우도 있고 제 전담 간호사가 전화를 해서 항상 저에게 보고를 하고, 그래서 예를 들어서 부산 환자가 저한테 와서 무지외반증을 했어요. 원스톱으로 해서 이 박 삼 일, 일 박 이 일 입원하고 퇴원하게 되면 외래 중간중간 과정에서 방문이 없습니다. 이거는 대학병원에서도 할 수 없는 일인데 이 주, 사 주마다 계속 전화를 드려요. 재활도 전화를 드리고 그에 필요한 동영상도 제공을 해드리고, 그리고 사 주, 오 주, 육 주째 한 번 방문하신 분도 있고 방문하지 않고 핀 뺄 때 오시는 분도 있어요. 이게 저희 반의 원스톱 서비스. 의료의 퀄리티를 유지하면서 최소한 병원을 방문하게 만드는 거죠. 저희는 마취도 족부에 특화에 대한 마취 서비스를 제공하고 척추 마취라든가 소위 삽관이라고 하죠. intubation까지 가게 되는 깊은 마취라는 수술은 상당히 적습니다. 저희 병원의 발목인대, 지간신경종, 족저근막염, 아킬레스 건염 이런 재활이 필요한 분들에게 저희 병원의 재활 서비스는 제가 전국 최고 아니면 전 세계 최고라고 어디 내놔도 자부할 수 있습니다. 족부 환자들한테 최고의 병원이 되고 싶고 최고의 박의현이 되고 싶어요. 그러니까 제가 최고가 된다는 의미보다는 발목 발 환자에게 그 병원 가면 내가 최고로 잘나. 농담 삼아서 건우병원 가면 건우해, 건우해. 그래서 제가 환자들한테 가끔 하는 말인데, 환자분이 너무 관리를 잘 해주셨으면 어, 역시 건우병원에서 치료해서 환자분 발 상태는 건우합니다. 이런 말씀을 가끔 드리는데요. 항상 최고의 병원이 된다는 것은 환자에게 최고의 결과, 환자분들을 덜 아프고 수술을 안 하고 날 수 있는 환자들, 수술을 한다면 적게 아프고 이런 것에 포인트를 두다 보니까 수술 환자분의 통증 정도, 입원 기간, 아까 말씀드린 원스톱 서비스, 위험한 마취를 줄이고 최대한 안전하게 하는 마취. 제가 팔십 대, 구십 대 환자분들 수술 많이 하거든요. 일반 정형외과 의사분들 많이 놀랄 텐데, 저는 뭐 구십삼 세 제주도 할아버지도 양측 무지외반증 같이 했던 사람인데, 저희 병원만의 시스템들이 딱 축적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저희 병원은 나이 제한이 없습니다. 십 년간 같이 도와준 우리 직원들 많이 감사하고, 앞으로도 좀 더 나은 환경, 좀 더 나은 소프트웨어를 개발할 수 있게 환자들한테 최고가 될 수 있는 병원, 외래 방문을 입원을 오래 하지 않아도 결과는 최고가 될 수 있는 병원, 그런 환경들을 만드는 것이 제 앞으로 목표가 될 수 있겠죠. 저는 되게 충청도 촌놈인데 좀 개인적으로 제가 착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어, 좀 잔정이 많아요. 항상 환자분한테 말씀을 드려요. 환자분들 원칙에 맞게 제가 최선을 다해서 치료를 하고요. 비수술이든 수술이든 그 결과가 좋지 않은 경우도 있겠죠. 근데 그런 확률이 저는 개인적으로 아주 작다고 생각해요. 좋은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제 환자의 대부분이 소개 환자인 거고, 결과가 사소 좀 떨어지는 환자들도 끝까지 책임지려는 모습을 다 합니다. 환자분이 불편한 게 있다면 재활을 더해서라도 저는 환자분이 관리를 못했던, 제가 설명이 부족했던 어떤 경우라도 환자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돈만 벌 거였으면 앞으로도 의사를 할 생각은 없어요. 환자분들을 고치고 치료하는 과정, 그리고 진료하면서 좋아질 때 흐뭇한 과정들에 대한 보람이 많기 때문에 환자분들의 책임감, 돈만 쫓지 않는 양심에 맞게 행동하고 항상 충청도인의 약간 푸근하고 어떤 면에서 끝까지 정을 잃지 않는 그런 의사가 되도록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노력하겠습니다.